스가랴서 마지막 장 14장을 읽었습니다. 스가랴는 하나님의 성전 건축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학개 선지자보다도 두 달 늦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서 예언을 한 선지자인데, 스가랴 선지는 학개 선지자를 도와서 성전 건축을 재촉하고 빨리 성전 건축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학개도 그런 얘기를 했지만 성전 건축한 그때부터 하나님이 이 땅에 복을 내려 주실 것임에 대해서 말씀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이 건축되어지고 이루어지고, 그리고 그 백성들에게 내리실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넘쳐날 것임을 말씀해 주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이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계속해서 협박하고 공갈하고, 그래서 이 성전 건축을 훼방하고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나라들을 하나님은 제압하실 것이고, 예루살렘은 든든히 서가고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질 것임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그런 현상과 그런 주변의 환경들을 통하여 앞으로 마지막 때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지금 과거에 있었던 일과 그리고 현재 진행되어지는 여러 가지 상황, 그리고 이 상황 그대로 그걸 그대로 가지고 미래에 가서 보여준, 미래에 또 나타날 그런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스가랴서에는 과거, 현재, 미래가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과거에 잘못한 것으로 인해서 예루살렘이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현재에 지금 하나님께서 너희를 불러서 너희를 정결케 하고 깨끗하게 만들어 주셨고 하나님 백성을 삼아 주셨다. 그러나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너희를 지금 핍박하고 있고 너희를 세웠지 않느냐. 여호와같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정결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고, 그 다음에 그들이 그 깨끗게 하신 그분을 지금은 너희들이 안 믿고 있지만 이제 영접하고 맞아들이게 되고 통회하고 자복하는 역사가 일어날 것임에 대해서 말씀했어요. 그런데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고 이제는 좀 더 이렇게 살려고 그러는데, 북방에서부터 군사들이 쳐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고난을 당하게 되고 어려움을 겪게 되는 그러한 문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는 12장에서는 이렇게 그 애통하고 회개하는 장면이 나왔죠. 그렇게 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13장에서 더러움을 씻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올 것임에 대해서 말씀했고, 온전하게 하나님 헌신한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그런데 이제 여기에 또 훼방하는 자가 있죠. 그게 누구예요? 마귀 사탄이죠. 이게 14장이에요. 14장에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그날에 그 네 재물이 약탈되어 네 가운데서 나누이리라. 쳐들어온다 이거예요. 쳐들어오는 거예요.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가려니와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쳐들어온다. 근데 이런 사건은 과거에도 있었어요. 주전 63년에 로마가 티토가 와서 그렇게 했고 또 70년에 또 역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다 잡혀가고 그래서 오늘날까지 왔었잖아요. 근데 그때 여호와께서 나와서 그 이방 나라를 치시되 이방의 전쟁의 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그래서 다 잡혀간다고 그랬잖아요. 이건 과거에 있었어요. 근데 앞으로도 이런 역사가 일어날 건데 과거에는 내버려도 잡혀가게 만들었어요. 근데 여기서 보면 그때 여호와께서 나와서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왕의 전쟁의 날에 싸운 것 같이 하리라 그랬어요. 이 곡과 마곡의 전쟁을 여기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이들이 북방에서 와가지고 감람산에 이르러서 이스라엘을 완전히 이제 초토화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전에 전쟁의 날에 이방과 싸운 것처럼 이번에도 그렇게 싸우시겠다 하는 것이죠. 자, 여기에서 이제 두 가지가 나와 있죠. 과거에는 하나님 잡혀가게 다 만들어뒀어요. 그러나 이번에는 또 그런 일이 일어나면 이번에 어떻게 하나님이 싸우실 것이다. 이건 앞으로 이루어질 일들인데 그날에 바로 저기 쳐들어왔을 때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과거에는 하나님을 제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몰랐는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보니까 동안 회개 하나님께 돌아왔는데 저기 쳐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임하셔서 그들을 전과 같이 싸워서 물리쳐 주실 것이다. 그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그날에 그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설 것이요. 우리 하나님께서 재림하시는, 우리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모습인데 감람산에 서실 것이라고 그랬어요. 감람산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쫙 갈라지는, 동서로 갈라져 가지고 그래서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 북쪽으로 절반 남쪽으로 옮겨지면서 큰 골짜기가 이루어진다고 그랬어요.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이를지라 너희가 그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왕 웃시야 때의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던 것 같이 하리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그랬어요. 예, 이렇게 이 감람산이 양쪽으로 나눠지고 그 골짜기가 생길 것이고 사람들은 지금 적을 피해 가지고 어디로 가요? 글로 다 도망간다는 거예요. 다 도망간다. 그 안으로 다 도망간다. 피난한다. 자, 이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때의 전쟁인데 이 전쟁은 아주 무서운 전쟁입니다. 인간의 육체가 감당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 피난처, 도피처를 지금 만들어 주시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지하 벙커를 지금 말씀하고 계시니 말씀 그대로 하면 산이 갈라지고 그 안에 들어가게 만들었으니까 뭐예요? 산 속에 지금 숨어 들어갈 수 있는 어떤 방공호시설, 이제 그런 것들을 지금 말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전부 다 모아놓는데 그날엔 빛이 없게 하고 광명한 것을 떠날 것이라. 빛이 없어요. 어둠이 임했을 때거든요. 어둠이 밤이 저녁이 되면 밤이 왔어요. 근데 광명같이 떠나서 어둠이 왔어요. 근데 여호와께서 하시는 한 날이 있으리니, 자, 여호와께서 아시는 그날, 하나님이 아시는 그날인데 이 날이 언제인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하나님만이 아시는 건데 아시는 한 날이 있으리니 그날은 언제? 낮도 아니고 밤도 아니고 어두워할 때 빛이 있으리라. 어느 때에 새벽녘을 얘기하는, 새벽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어둠이 콱 짙어가고 그 다음에 어때요? 빛이 올라오고 하는 바로 그때 밤, 낮도 아니고 밤도 아니고 어두워, 제일 캄캄할 때. 근데 그때 빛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새벽녘을 지금 얘기하고 있거든요. 예, 새벽을 깨우는 자가 복이 있어요. 그래서 새벽에 이런 부르짖고 하나님께 깨어있는 자가 복된 자, 깨어있는 자예요. 자, 그날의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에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이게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보좌에서 생수가 터져나온 것처럼 이런 터져나오는 역사가 일어나서 그 땅을 정결케 만들어요. 깨끗게 만든단 말이에요. 정결케 만들어요. 자, 그래서 사람이 살 수 있게 만들어 가시는 것이죠. 자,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이제는 모든 것을 다스리신 왕의 왕으로 이 땅에 임하실 것임을 말씀하고 있어요. 온 땅이 아라바 같이 되되 게바에서 예루살렘 남쪽 림몬까지 이를 것이며 예루살렘이 높이 들려 그 본체에 있으리니 베냐민 문에서부터 천문짜리와 성 모퉁이 문까지 또 하늘 망대에서부터 왕의 포도주 자른 곳까지라. 사람이 그 가운데 살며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니하리니 예루살렘에 평안이 서리로다. 이제 주님의 통치하시는 그 날이 이루어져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회복시키시고 그 땅에 평안이 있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12절에 보니까 그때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사람들 있잖아요. 치러 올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 전부 다 감람산이 갈라져서 그 산속으로 다 숨어 들어가 버렸고, 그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온 백성들이 있어요. 예루살렘을 친 백성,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내리실 재앙은 이러하니, 예, 이들을 치러 온 그들이 예루살렘 산 위에 올라와서 그들을 치려고 그럴 때 어때요? 곧 섰을 때 그들이 살이 그냥 가만히 서 있는 살이 썩어져 막 뭉그러 내리는 거예요. 그들의 눈동자가 눈구멍에서 썩으며 그들의 혀가 입속에서 썩을 것이고, 그냥 막 썩어 내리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도. 이게 뭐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마지막 때 원자폭탄, 핵폭탄에 의해서 이들이 망할 것임을 말해줘요. 이 핵폭탄이 터지면요, 그냥 우리 살이 그냥 썩어 내리는 거예요. 다 이게. 예? 이런 모습은 이건 핵폭탄이 아니고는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인간이 뭐 도저히 어떻게 할 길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핵에 노출이 되면 어떻게 돼요? 다 죽어요. 다 죽어. 아무도 거기서 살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했어요? 감람산 속에다가 이스라엘 민족을 다 집어넣어 버리고 덮어버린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그 피난처, 도피처. 거기에 있으면, 그대로 있으면 다 죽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방공호를 만들었는데 어떻게 만들어 하여튼 하나님이 다 만든 피난처를 다 만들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다 보호하고 하나님이 보호시켜였고, 적들은 그 원자에 의해서 전부 다 감염돼 가지고 다 그냥 죽어버리고 다 쓰러져 버리고 말 것이다 이거예요. 예, 얼마나 두렵고 무서워요. 이 인간이 만든 것들은 언젠간 사용하게 돼 있어요. 지금 뭐 그냥 세계 각국에 원자탄 만들어 놓고 다 있는데 우리나라에도 지금 원자탄 만든다고 그러는데, 하여간 이런 원자탄들이 한번 터졌다 하면 그러면 뭐 사람이 그냥 온 몸이 다 그냥 가루가 돼버리는 거니까 다 이렇게 돼버리니까요. 사람이 살 수가 없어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크게 요란하게 하시리니 피차 손으로 붙잡으며 피차 손을 들어 칠 것이며, 자기들끼리 또 싸운다. 그러니까 사탄은요, 자기들끼리 분쟁을 해. 지네들끼리. 그래서 막 하나님의 그 이스라엘 민족과 뭐 미디안 군사, 뭐 여러 군사, 블레셋 할 것 없이 이들이 쳐들어왔을 때도 가만히 보면 어때? 자기들끼리 있어요. 자기들, 지네들끼리 이렇게. 그래갖고 스스로가 망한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근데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어때요? 크게 요란하게 하시는 피차 손으로 붙잡고 피차 손으로 들어 칠 거예요. 자기들끼리 싸우게 된다 이 말이죠. 이 마귀는 그래서 결국은 분쟁에서 깨지는 거예요. 빼지게 됐어요. 유다도 예루살렘에서 싸우리니 이때 사방에 있는 이방 나라들이 보화 곧 금은과 의복이 심히 많이 모여질 것이요 또 말과 노새와 낙타와 나귀와 그 전에 진에 있는 모든 가축에 미칠 재앙도 그 재앙과 같으리라. 이들이 가져왔던 모든 재물 이런 것들이 뭐 최신식 무기 뭐 이런 게 어마어마하겠죠. 동원을 해가지고 왔으니까. 근데 그런 재앙으로 다 그들은 망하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어요. 에스겔에서도 보니까 이 사람들이 가져온 모든 거 가지고 뭐 7년 동안을 뭐 쓴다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수없이 많은 그러한 재물을 가지고 그들이 내려와서 이스라엘 공격할 때에 그들의 그냥 온 몸이 다 녹아내리는 이런 아주 끔찍한 역사가 일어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 자, 이방 나라를 쳐들어왔는데 거기에 속하지 않은 다른 이방이 있을 거예요. 여러 나라들이 있겠죠. 그런 나라들이 어때요? 그러니까 이것이 마지막 3차 전쟁이 일어날 사건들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세계 전쟁이 3차 전쟁이 일어나게 될 때 그 일어남의 중심에 누가 서 있어요? 예루살렘에 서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중심에 서 있고 예루살렘을 공격하고 예루살렘을 무너뜨리게 만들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예루살렘 사람들은 어때요? 하나님께서 어때요? 이렇게 만든 이유가 스가랴에서는 그렇게 했잖아요. 이게 그 술잔이 된다. 술잔이 사람들이 다 술이 취해버려. 하여튼 이 예루살렘만 생각하면 어지러운 거예요. <laughs> 예루살렘만 생각하면 고통스러운. 그리고 예루살렘을 갖다가 들어서 갖다가 지중해 던져버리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는데 무거운 돌이 돼서 그 돌을 들으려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하여튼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을 갖다가 물리치려고 그렇게 많이 했는데 이런 역사는 계속 반복되어져서 마지막 때까지 이런 일들이 계속 이루어질 것임을 말씀하고 최후에 그들이 전부 다 와가지고 이스라엘을 칠 것이다 그 말이에요. 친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그랬죠. 예루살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해라. 그래서 예루살렘을 형통함을 기도해라. 그런 사람을 하나님 축복하신다고 그랬는데 하나님의 성을 갖다가 사탄은 어떻게든지 공격을 해가지고 무너지게 만들려고 하는 이런 아주 그냥 그런 이렇게 하려고 해서 마지막 3차 전쟁이 일어나게 될 것임을 말씀하는데 그 전쟁에 동참하지 않고 그 전쟁을 바깥 부분에서 서 있는 그런 이방 나라, 그런 나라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나라들이 이제 이 전쟁이 다 끝나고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정결케 하는 물로 다 정결케 해서 만들어 깨끗하게 만들어주고 그것이 이제 생수가 예루살렘에 솟아나서 이게 동해로 서해로 흘러서 모든 것을 깨끗게 하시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 땅에 새롭게 만들어 주실 것인데, 그러면 어때요? 지금까지 그 전쟁에 참석하지 않고 남아있는 백성들은 날마다 해마다 하나님 앞에 와서 경배하며 함께 초막절을 지킬 것이다. 초막절 모든 백성들이 모여서 함께하는 마지막 절기가 초막절이잖아요. 이 절기를 함께 지킬 것이다. 다시 말하면 천년왕국에 같이 들어가게 될 것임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땅에 있는 모든 족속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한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 예. 근데 여기 이제 올라오지 않는 그런 이방인들은 하나님께서 보고 비를 내리지 않은, 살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가 다 누구를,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만일 애굽 족속이 올라오지 아니할 때는 비내림이 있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이방 나라들의 사람을 치시는 재앙을 그에게 내리실 것이요. 그러니까 이렇게 예를 들어서 애굽이 안 올랐다. 그러면 애굽이 하나님 안 믿는다. 그럼 거기에 하나님의 재앙이 임하게 될 것이다. 그 말이죠. 애굽 사람이나 이방 나라 사람이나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가 받을 벌이 이렇다 이거예요. 그날에는 말방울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자, 이 말방울까지, 그러니까 모든 말은 전쟁을 얘기하는데 전쟁이 없다 이 말이에요. 말방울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모두가 이제 전쟁을 하지 않고 평화의 시대가 온다. 이게 바로 언제예요? 천년왕국 주님이 다스리실 그 나라 때 온 땅이 전부 다 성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그 땅에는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백성이 하나도 없다. 다 섬기게 되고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인즉 제사 드린 자가 와서 이 솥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 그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난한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그렇죠? 자, 이 솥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오늘 에스겔서에서도 계속 이 솥에 대한 얘기가 나왔는데 솥은 하나님 앞에 그 성물을 갖다가 그 고기를 삶는 그릇이에요. 그래서 이 좋은 고기를 삶아서 하나님께 드리는 그 솥인데, 이 솥이 그냥 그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솥이 다 제단의 주발과처럼 그렇게 다 사용한다. 이 말이 뭐예요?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가 차고 넘쳐날 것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요. 이제 하나님께서 온 땅에 새 역사를 일으켜 오직 하나님만이 왕의 왕으로 임하실 것이고, 그리고 이 땅을 더럽혀진 땅을 정결케 하고 깨끗게 하셔서 온 백성들이 다 주님을 섬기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날이 이를 것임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 중심에 이스라엘이 있단 말이에요. 그 중심에 예루살렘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예루살렘을 그 사탄 마귀들은 파괴시켜야 하나님을 끝까지 대적하는 사탄 마귀거든요. 끝까지 대적을 해서 멸하게 만들려고 하는 것이 사탄의 역사인데, 그런 자기들의 꾀에 의해서 자기들이 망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참고 계셨지만 회개할 줄 모르고 돌이킬 줄 모르니 결국 그들은 잡혀서 무저갱에 들어갈 것이고 온 백성들은 다 하나님을 믿고 섬기게 될 것임을 우리 스가랴서가 마지막 장으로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마지막은 예루살렘의 승리, 우리 주님의 임재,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것이고, 인간은 어때요? 사탄 마귀는 스스로가 망하게 되어서 처참하게 망하게 될 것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과 힘듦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주님 말씀 붙들고 끝까지 주님의 역사를 바라보며 걸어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단 말이에요. 하나님 지켜주시고 우리에게 피난처를 주셔서 마지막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도피성에서 우리가 안전하게 이루어질 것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날을 바라보며 그날을 의지하며 그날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져서 그날 모든 백성들이 가서 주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며 영광을 돌려드리는 그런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